물의를 일으킨 전 총회장이 제일 인사위원장으로서의 막강한 권한을 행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둬서 되겠습니까? 직전 총회장의 권한을 제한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동의합니다.
책벌을 하고 시행을 할 수 있는 가칭 윤리위원회 구성을 제안합니다.
김의식 목사의 증경총회장의 권한을 다 제한할 것을 성안하고 그 역할은 임원회가 책임지고 감당할 것을 성안합니다.
사실은 법적인 것을 구두 발의로 결의하는 것은 우리 총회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이게 우리 자문위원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준규 위원님.
의혹입니다. 만약 그게 사실화된다고 하면 법에 따라서 엄격하게 처리하는 것으로 여기서 결의를 하시고.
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 앞에 사과하겠습니다. 전 총회장으로서 가지게 될 위원장 자리는 규칙입니다. 건들 수가 없지만은 내려놓도록 강력하게 권면하겠습니다. 증경 총회장 그것은 법사항이 아닙니다. 예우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는 겁니다. 그리고 영등포 노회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재판을 통해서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그것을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직위 내려놓도록 강력 권면을 촉구하는 것으로 결의해 주시고, 예, 박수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